여러분 반갑습니다. 월호스님의 법공양 줄탁동시. 오늘은 승가의 노래 163쪽이죠. 조산에게 어떤 스님이 물었다. 마음이 곧 부처임은 묻지 않겠거니와 어떤 것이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닌 것입니까? 조산이 답했다. 토끼의 뿔은 없앨 필요가 없고 소의 뿔은 있게 할 필요가 없느니라. 조산 본적 선사는 조동종 스님이고 동산 양계 선사에게 공부해서 그 종지를 이어받았습니다. 그 조산 본적 선사에게 어떤 스님이 묻기를 마음이 곧 부처다 하는 것은 묻지 않겠거니와 어떤 것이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닌 것입니까? 예. 이 마음이 곧 부처다라는 말도 사실은 한 생각 일으킨 건데 거기서 또 한 생각 일으켜가지고 어떤 것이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닌 것입니까? 예. 하고 물었죠. 이런 스님들은 이제 생각이 많은 스님들이에요. 예. 가상현실 속에서 또 가상현실을 만든 거죠. <laughs> 말하자면. 우리가 이제 컴퓨터에 들어가서 가상현실을 구축하는데 그 가상현실 속에서 또 가상현실을 만들고 거기서 또 가상현실을 만들고 이러는 사람들이 제법 있죠. 그때 조산본적 선사가 답하기를 토끼의 뿔은 없앨 필요가 없고 소의 뿔은 있게 할 필요가 없느니라. 이건 무슨 소리예요? 토끼의 뿔. 토끼에게는 뿔이 본래 없어요. 그러니까 없앨 필요가 없다는 거죠. 소의 뿔은 본래 있죠. 가지고 있죠. 그러니까 새로 또 다시 있게 할 필요가 없다. 유, 무, 유, 무. 뭔가를 있게 할 필요가 있고 없앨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은 이미 무위법에서 어긋난 거죠. 무위자연. 자연 그대로. 토끼 풀은 없어요. 근데 이걸 없애려고 노력하는 거는 이거 아바타, 가상현실 속에서 가상현실을 또 하나 만든 거예요. 소의 뿔은 있어요. 근데 그걸 또 이미 있는 거를 다시 또 있게 하려고 만드는 것은 이것도 역시 가상현실에서 또 다른 가상현실을 만들려고 하는 거죠.
한마디로 말해서 쓸데없는 짓 <laughs> 생각하지 마라, 이 소리예요. 어? 마음이 곧 부처임은 묻지 않겠거니와 어떤 것이 마음도 아니고 부처도 아닌 것입니까? 이건 쓸데없는 생각이 지금 계속 진전해 나간 거예요. 마음이 부처다라는 것도 이미 한 생각 어긋난 겁니다, 사실은. 중생들에게 그냥 설명해 주려고 어떤 것이 부처입니까? 그랬을 때 마음이 부처다. 즉 심시불. 이렇게 이제 설해 줬는데 그것도 이미 어긋났어요. 왜? 진리의 세계는 언어도단, 심행처멸의 세계거든요. 말 이전의 세계예요. 제가 무슨 아바타 명상을 해서 마음이 흔들릴 때 아바타가 마음이 흔들리는구나 이렇게 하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것도 사실은 한 생각 어긋난 거예요. 그러면 진실은 뭐냐? 흔들릴 뿐 이거예요. 그렇게 얘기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흔들리는 마음이 있을 뿐 흔들리는 자는 없다. 이렇게 설명해주고 또 아바타가 마음이 흔들린다 라고 관찰하라고 설명해 주는 거예요. 그럼 또 그 설명에 걸려가지고 또 뭐 아바타라는 게 진짜 실체가 있나 보다, 관찰자라는 게 또 실체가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요. 그게 바로 토끼 뿔은 없앨 필요가 없고 소의 뿔은 있게 할 필요가 없느니라. 있는 그대로 진리다. 마하반야 바라밀.